됐죠.
다 거기 또 남았는데.
아니, 요새
저도 마케팅을 뭐 전문적으로.
야와.
좋은 보수 정당이 태어난다. 말하자면 저 정당은 그야말로 악법가 양화를 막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렇게 손 모으고 있는 거야?
우리나라는.
오늘은 패턴을 깨보려고 아이들은 걸어서 학교에 갔고 아침부터 산책 중입니다. 개구리 개구리. 야, 조심해. 개구리 다쳐. 아니야, 개구리 다쳐. 개구리 아야해. 개구리 아야해.
걔도
아, 옷 패션쇼 할 거예요. 자, 패션쇼.
얘는 좀 예쁜데 옷이 울고 있어서 버려야겠어요. 자, 이거는 아들 잠깐만. 자, 아들. 자, 이거는 옷이 너무 예쁜데 우아한데 이제 제 뱃살이 나와 보여서 버려야겠네. 아닌가? 뱃살 안 나와 보이나? 어때? 뱃살 나와 보이니? 아! 이거는 예뻐요. 왜? 이 장거? 너도 나갈 거야? 야, 엄마 외출 준비하는 거 아니야. 요것도 이렇게 레이스가 너무 예쁘긴 한데 여기가 좀 벌렁벌렁해서 이제는 버려야 되겠어요. 이거는 옷이 여동생 건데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여기가 가슴 골이 보여야 돼. 근데 나는 가슴이 없어. 근육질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원래는 되게 예쁜 옷이란 말이야. 몸매가 되는 사람이 입으면 이 가슴이 이렇게 보이면서 예쁘다고. 근데 나는 뭐, 야, 너 이거 아기띠 반쪽짜리라서 너 나갈 수가 없어. 가방 멜래? 자, 자, 가방 매. 자, 야, 이거 낙하산 같다, 야. 낙하산 같다, 야. 학교 가? 이건 원래 맵시가 좋아야 돼. 이렇게 입었을 때 여기 약간의 배가 허리 라인, 허리가 약간의 드러나면서 좀 뭐라 그래, 이름이 뭐라 그러지? 아무튼 예쁘다고. 허리 이쁜 사람들이 입으면 예쁘다고. 여기가 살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근데 나는 뱃살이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탈락. 아깝다. 옷이 편하긴 해. 여기다 이렇게 긴 원피스를 입으면은 예쁠 것 같은데. 샤랄라 이렇게. 샤랄라. 자, 이번엔 이게 프릴이 너무 귀여워. 프릴이 너무 귀여운데 팔이 아우 쪼야.
우와.
뭐 하세요, 아들? 야, 니 왜 틀었어? 동영상? 자, 이 옷을 이렇게 해가지고 있잖아.
오, 치마, 우와. 이쁘다.
잘 봐. 이렇게 하면 뱃살을 가려줄 수가 있어. 자, 이렇게 입으면 좀 괜찮다고.
치마가 제일 이쁘지.
샤랄라. 아까 그 검은색이랑 입는 게 훨씬 더 이쁠 텐데, 어디 가니? 앉아. 앉아, 앉아. 아이고, 괜찮아? 앉아. 가방 메고 오셨어요? 가방 매셨어요?
자, 학생 뭐 먹을 거예요? 학생 뭐 먹을 거예요? 고르세요. 어우, 스크류바예요? 네. 계산하러 가세요. 계산하러 가세요. 계산. 계산 어떻게 해, 계산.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냉동실에서 와사삭 해가지고 이거 가져왔어. 자기가 와사삭 했대. 야, 이거 형 지금 먹는 거 아니고 엄마가 해줄게. 아니, 지금 먹는 거 아니고. 빨강색이 첫인상에 되게 인상이 깊게 좋다 그래서 빨강색 옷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뭔가 나의 밋밋한 그 부분을 좀 가려주면서 좀 어떻게 보면 조금 독특하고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어. 근데 아까운데 이것도 뱃살을 좀 넣고 입어볼까? 이것도 이렇게 소매와 이 리본이 포인트인데 이거 뭔가 좀 그거 같다. 아가씨 오셨습니까? <laughs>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렇게만 해도 예쁘다. 그치?
응.
약간 넥타이 느낌인데? 근데 이거 원래는 리본을 좀 예쁘게 매야 되거든? 근데 나는 리본을 예쁘게 맬 줄을 몰라서.
그거 딱 봐도 그거라니까?
자.
호텔.
아빠 왔다.
누구세요?
이것도 좀 예뻐 보이는 옷이긴 한데 살이 많이 쪄서 조금 뻑뻑한 것 같아. 유나, 다시 말해줄래? 나 이거 잘 어울린다고?
응.
근데 뭐 같다고?
이뻐.
범죄자가 사람 죽이고 있는 옷 같다고?
아니, 아니, 아니. 뭔가 물고기 잡는 사람 같아.
뭐요? <laughs>
<laughs>
뭐 같아? 좀 <laughs>
사이비 종교인.
왕개구리 될 거야, 쟤는.
이것도 옷이 굉장히 널널해서 편해. 근데 지금 구겨져서 못생겨 보이는데.
으악, 내가 같아. 안 돼.
원래는 여기 안에를 벗고 입어야 되지만 이렇게 입어봤어요.
근데 하얀색 있는 게 훨씬 잘 어울려.
자, 그래?
엄마 뭔가 선생님 같아. 담임교사.
그래요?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이 이 옷은 너무 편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나 이런 스타일 좋아.
너무 이뻐요. 뭔가 그림 그리는 사람.
편해, 편해. 헛, 헛, 헛.
그림 그리는 사람이 앞치마 입잖아. 그거 같아.
이게 약간 귀염귀염하지? 귀염귀염.
내가 귀여워서 멜빵 바지를 좋아하는데 당신이 좀.
이렇게만 보면 너무너무 완벽하게 예쁜 옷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뱃살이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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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라.
아, 저기요.
이거 뱃살만 빼면 너무 예쁜 옷이야, 그치?
아.
아니 봐봐, 뱃살만 없으면, 자 뱃살 힘 줘볼게. 뱃살만 없으면 너무 예쁜 옷이야, 그치?
근데 오빠, 엄마는 물배라서 되돌릴 수가 없어. 물배라서 흘러 넘쳐서.
<laughs>
어차피
이거 뱃살 빼고 입으면 되지 않을까?
뱃살 빼도 이렇게 힘 안 주면 이렇게 돼.
나는 아니 뱃살을 빼서 복근을 만들어서 봐봐. 이렇게 보면 되게 예쁘지 않아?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보라고. 이렇게만 보면 되게 예뻐. 이게 홀쭉하게만 하면 예쁘다고.
아니 근데 뱃살 안 빼도 되고. 저기요, 춤은 추지 마요.
<laughs> 이거 놔둘까?
엄마,
이걸 입는 걸 목표로 뱃살을 뺄까요?
뱃살 빼면은 작아질 것 같은데.
뱃살을 뺄까요?
아니 잠깐만요.
뱃살을 뺄까요?
이렇게 조금 보이는 것처럼 하면 되잖아.
어머! 어머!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입었을 때는 너무너무 예쁜 옷인데 이렇게 뱃살을 있는 힘껏 집어넣고 입어야 돼요.
엄마 이렇게 해요. 이렇게 옆으로.
자, 이렇게 엉덩이도 그냥 아주 울퉁불퉁 살찌고 여기도 살쪄가지고 여기도 살쪄.
응, 오, 오토바이 타고 나타나면 뭔가, 오, 잠깐만요. 오, 아, 왜 그러세요? 그거 아빠 앞에서 해봐. 그러면 아빠가 기겁할걸? 아니, 가까이 오지 마세요. 뱃살 보여요.
너무 아까워. 버리기엔 좀 아까워. 빨았으면 될 것 같은.
뭔가 이거 손이 보는 게 제일 아픈데.
너무 맛있어.
어금니는 변수가 있잖아.
오늘은 아이들 학교 공개 수업 있는 날이어서 아침부터 좀 정신이 없었어요. 아기가 7시 안 돼서 6시인가 6시 반인가 일어나가지고 활발하게 놀고 먹고 먹는 도중에도 짜증내고 막 자기가 원하는 것 빨리 달라고 막 이렇게 좀 냉장고 열어놓고 냉장고 열어놓고 징징거리고. 아무튼
잠시 후 좌회전.
어제는 제가 아침에 패턴을 조금 깨본다고 아이 데리고 산책을 좀 했거든요. 아이스크림 먹고. 어제 그랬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도 나가는 게 유치원 가는 게 아니라 산책 가는 줄 알았는지 이제 울고불고 바닥에 들어눕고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좀 혼내고 소리 지르고 혼내고 막 이러다가 너무 많이 이제 혼나니까 자기도 서러운 거야. 그래서 막 <gasps> 엉엉엉 울면서 아빠한테 서러울 때 빠빠뿌 이러는데 엄마한테 서러울 때 맘마무 이러더라고요.
약 2km 앞 우회전하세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다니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욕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또 마마무 이러면서 이제 서러워하고 막 꺼이꺼이 울다가 이제 제가 혼내다가 아 이제 혼내면 안 되겠다. 그냥 한번 좋게 설명을 해보자. 이해를 시켜보자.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죠. 유치원 잘 갔다 오면, 유치원 끝나고 오면 엄마랑 산책하자. 엄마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그랬더니 알아듣는 건지 이제 좀 진정을 하다가 유치원 도로 쪽으로 막 가니까 또 막 서럽게 울어. 나나나나나나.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말하고 싶은데 말은 못하니까 막 그런 소리를 내면서 울어요. 막 우는데 그래, 그래도 유치원은 가야 돼. 갔다가 와서 또 엄마랑 놀러 가자. 그랬더니 갑자기 울다가 <laughs> 이러고 웃어. 감정을 모르겠어. 도대체 왜 오락가락 진짜. 안 와서 이제 선생님 만나고 신난 거야. 다시 선생님 손잡고 내 손잡고 막 신나서 뛰어. 이렇게 뛰어서 조금씩 들어가는데 이제 문 앞에서 헤어지기로 했으니까 잘 가, 잘 다녀와 그랬더니 이제는 막 울거나 이렇게 잡아당기거나 이러지 않고 탁 손 놓고 의젓하게 저를 갈 때까지 이렇게 봐주는 거죠. 쳐다봐주는 거죠. 이렇게. 엄마 잘 가. 엄마 내가 가는 거 봐줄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계속 위아래 쳐다봐주고 예쁘게 잘 갔어요. 근데 또 예쁘게 잘 가니까 또 눈물 나게 좀. 오늘 학부모 공개 수업이 딸이랑 아들이랑 과목이 그러니까 시간이 겹쳐요. 그래서 층이 다르기 때문에 미션 임파서블을 해야 되는데 아침에 아들한테 가서 한 10분 얼굴 비추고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서 딸한테 한 30분 정도 있다가 다시 또 옮겨서 체육관 가서 딸 10분 정도 보다가 또 이제 아들한테 가서 영어 수업 이렇게 좀 보고. 그러니까 둘 다 첫 수업이 담임 선생님 수업이어가지고 얼굴을 안 비출 수가 없을 것 같고, 그런데 또 딸은 첫 수업을 와달라고 했고 아들은 상관없다고 해서 이제 그래도 아들 담임 선생님 얼굴 비추고 그 다음에 딸한테 가서 한참 있다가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체력전이 될 것 같습니다.
지켜줘야 되겠다. 와, 애들도 빠르네. 오.
짠. 아니, 이거 너무 귀여워. 용과도, 아 맞아, 엄마가 용과 받았다고 그랬는데 엄마가 이게 뭐게 그래가지고 용과 퀴즈 내길래 맞췄지. 와, 용과, 유나 용과 보내주셨어. 배랑 참외. 맞아, 할머니가 용과 받은 거 보내줬네. 맞아, 파인애플. 애기 용품. 오늘 스승의 날이라 아이들이 머리에다가 이 핀을 꽂고 갔는데 반응이 좋았대요. 선생님들이 귀엽다고 사진 찍으셨대요. 와, 데리야끼 맛, 스리라차 맛, 이게 뭐야, 정통 바비큐 맛. 콤비네이션 치즈 크러스트. 아이씨, 과자가 돼버렸네? 자, 취업 길라잡이 필요 없고. 자, 나비, 우리 단이 나비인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안녕 잘가. 자, 이거는 자, 크리스마스 안녕. 2018년도에 우수센터가 되었습니다. 너도 안녕. 고양이 안녕. 파우치, 크리스마스 카드, 뭐, 원숭이니? 안녕. 다니가 만들어 온 작품입니다. 얘는 진달래. 얘는 이렇게, 아이고, 딸랑딸랑 소리 나는데 다 망가졌어. 이거 방울만 좀 쓸까? 좋은데? 예전에 비싸게 돈 주고 이거 캘리그래피로 맞춘 부채인데, 아깝기도 한데. 히히히. 왜 뽀로로만 앉아있냐?
신청을 해주셨는데 거의 많이 안 오셨어요. 그렇지만 저희는 약속된 시간이 있으니까 지금 미리 이제.
안에 살짝 솜을 덧대어서 차가운 냉감 소재로. 그래서 요거 하고 이렇게 저희 직영점 세탁한다고 해서 이렇게 시원한 게 없어지는 소재가 아니라서 특히 이렇게 50% 행사하는 거 요거 요 디자인 두 가지는 올해 워낙 판매가 많습니다. 좀 여자 남자 옛날처럼 꼭 여자라 해서 핑크 이렇게 가지는 않아서.
맞아요.
예. 제가 칼라별로 이렇게 진열을 해놨어요. 베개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깔끔하죠?
네.
엄마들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잘 수 있게. 보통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서는 번잡스러운 거 싫으니까 이렇게 해서 패드, 베개, 이불까지 해서. 생각하셨던 것보다 규모가 크죠?
네.
네, 깔끔하고.
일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인데 잠시 신호 대기 중입니다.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요. 아주 난리가 났어요. Oh my god. Oh my god. 열심히 수업을 듣고 왔습니다. 질문을 못해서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내가 파인애플 처음 썰어보거든?
무슨 봐.
자, 이렇게 자르고. 야, 아니야. 내가 맛있게 잘라줄게. 걱정하지 마. 먹어도 돼.
아, 원래 힘은 안 먹는 거야, 엄마.
이거 먹어도 돼. 알아. 몰라. 파인애플을 뭐 생전 많이 먹어봤어야 알지. 뭐야? 아, 이거 심은 버리는 거라고?
음.
그럼 먹을 게 얼마 없는데?
원래 얼마 없어, 엄마.
아, 원래 이래? 이렇게 원래 먹을 게 없다고?
껍질을 엄마가 너무 크게 잘랐어.
아, 진짜? 아,
껍질에 살 다 남아있잖아.
망했다. 그럼 이거 야금야금 뜯어 먹어야 되나? 왜? 맛있게 잘라줄게. 기다려봐. 야, 좀 야금, 야, 훔쳐먹지 마봐. 가만히 있어봐.
근데 알맞게 익었어. 엄청 센 누 같고 희지가 않아.
그래. 그런 거 같아. 알맞게 익은 거 같아. 나 뜯어줘요?
100초 찍으면 분 단위로 산소 포화도가 달라진다고?
뜯어줘요?
10분이면 85%면 정상이지.
뜯어줘요?
진짜 모르는 건데 까먹었어?
뜯어줘요? 뜯어줘요 해야지.
그럼 안 되지, 영재 선생.
뜯어주세요. 뜯어. <laughs> 아니, 왜 안 해? 아까 전에 했던 거 해봐.
정상은 아니고 다른 증상 없이 갑자기 얼굴빛이 약간 파래졌어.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해봐. 뜯어주세요. 뜯어주세요.
아니지.
뜯어줘? 뜯어줘? 에이. 아니야, 지금 어차피 얘 안 해. 내 핸드폰. 야, 뭐야. 하지마. 찍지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